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볼 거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볼게요. 네, 일단은 스트 좀 보시게 되면은요, 한 달 동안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어요. 천천히 시세를 좀 올려주다가 어, 시월 말쯤에 강력하게 팔십 퍼센트, 하루 만에 팔십 퍼센트 넘게 시세가 나와주면서 급등이 나와줬었죠. 어, 근데 뭔가 좀 대시세가 나왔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었던 게, 시세를 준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후에 윗꼬리를 세게 달면서 이후에 굉장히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을 현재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윗꼬리에서 아마 물리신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기존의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진짜 답답하기도 할 것 같아요. 좀 환장할 만한 그런 코인이기도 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 그럼 지금 끝났냐? 한번 시세 줬으니까 네, 세력들 다 이미 해먹고 나간 거냐? 이제 끝난 거냐? 라고 보기에는요, 이 하단에 있는 지지와 저항 라인이 뚜렷하게 보입니다. 제가 이전에 스트 토큰 얘기를 해드렸을 때 중요하게 봐야 되는 가격대 오십 원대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육십 원 깨지면은 그 다음은 오십 원이다. 굉장히 중요한 지지 저항 라인대로 활용이 될 걸로 좀 예상이 되니까 이 라인 잘 체크하면서 우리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 근데 그 가격대까지 지금 잘 내려와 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지를 좀 확인시켜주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네, 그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었어요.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었는데 어제 다시 되돌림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이 지지 라인대를 좀 확인을 시켜줬죠. 어, 이 라인대가 어떤 라인대냐? 쭉 늘려보면은요, 거의 이 년 동안 지지와 저항으로 많이 활용이 되던 라인대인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근 일 년 동안 저항받던 그런 구간이기도 하고요. 일 년 넘게 저항받던 요 구간을요, 최근에 시월 달에 알트 불장에 힘입어서 이 친구 강력하게 시세가 나와준 거고, 강력하게 거래량 동반해서 여기를 뚫어버렸죠. 그리고 어느 정도 숨고르기가 좀 진행이 되면서 이제 지지 라인대까지 다시, 어, 내려온 부분이다라는 거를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이 구간에서 지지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더 펌핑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위치까지 내려왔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친구가 강하게 거래량 동반해서 여기를 뚫었을 때, 돌파를 해줬을 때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동반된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근데 이후에 거래량 쭉 죽이면서 시세를 죽이는 거 보이시죠? 우리가 거래량은 뭐라고 해서 그래요? 거래량은 곧 신뢰입니다. 신뢰와 비례를 하는 요 거래량이 쭉 줄어들면서 시세를 죽였다라는 거는 뭐예요? 이 하락하는 시세에 신뢰도가 떨어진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보통 그래요. 이렇게 강하게 거래량 동반해서 시세를 좀 주고 나면은요, 당연히 이 하단에 있는 이평선들과 거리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괴리가 생긴다라는 거죠. 괴리가 생기면은 영원히 괴리가 생긴 상태로 갈 수가 없어요. 어, 시세랑 이평선 간의 관계는 자석 같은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멀어지면 다시 가까워지고요. 가까워지면 다시 멀어져요.
어, 이미 이때 상당히 많이 멀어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가격 조정을 좀 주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좀 주면서 이평선과의 거리를 이렇게 좁힌단 말이에요. 어, 거래량 죽이면서요. 그리고 다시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다시 강하게 시세주는, 강하게 파동이 나오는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이 또 어떤 시기예요? 우리 시월달, 시월달에 보통 이 알트들이 굉장히 시세를 많이 줬었잖아요. 그러니까 선발로 처음으로 움직였던 그런 코인들이 지금은 조금 쉬어가고요. 후발주자의 성격을 띠는 그런 코인들이 지금은 또 오히려 강력하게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스테이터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좀 먼저 움직였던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간 거고요. 이제 힘을 좀 모으고 어, 매물 좀 털어내고 몸을 좀 가볍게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강하게 시세를 쳐줄 어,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결국 뭐냐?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세력들이 해먹고 나갔다가 세력들은 한 번 했다고 해서 끝나지 않아요. 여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계속해서 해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세력인데 어쨌든 간에 이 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충분히 조정을 받을 만큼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에너지를 응축한 뒤에 다시 이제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다. 충분히 올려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 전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어느 정도 지지가 확인이 될 때, 지지가 보일 때 물타기 잘 하셔가지고 반등 주는 구간에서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 어, 최소한 올려줘야 될 구간까지는 올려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라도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큰 고점에 물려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구간 활용 잘 하셔가지고 물타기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어요. 근데 나는 이거 물타기 타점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대로만 따라 하세요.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화끈하게 물타셔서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능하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지지 구간 다 활용을 한 그런 대응 전략집이고요. 이 최신 버전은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거예요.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굉장히 간단하죠. 구독했다라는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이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닙니다. 어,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너무 길잖아요. 그냥 스트, 스트 토큰 제가 그냥 구분할 수 있게만 보내주시면은요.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라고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 최신 버전 피디에프 파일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대로만 따라 하셔서요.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져가시기를 바랄게요. 이 세력들의 재펌핑을 우리가 한번 노려보자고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하나 더 넣어놨습니다.
이 혹시 스은트 토큰으로 물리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복수할 수 있을 만한 스은트 복수 코인 넣어놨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코인이고요. 어, 이런 애들 정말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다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아직 세력들의 손이 타지 않은 바닥에서 꿈틀거리고 있는 그런 코인 요거 하나 넣어놨으니까요. 매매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당연히 타점까지 다 넣어놨습니다. 어, 저한테 이 스은트 토큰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이 모든 것들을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 물린 주식까지도 같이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코인명과 매수가, 매도가, 평단가 써서 저한테 남겨주시면은요. 그 코인 손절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뭐 물 타야 되는지, 본전 탈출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개별적으로 좀 봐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코인명, 매수가 딱 작성하셔가지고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조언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전요구 후원 유도 일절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제가 이거 딱 하나만 바래보겠습니다. 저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거기 때문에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에는 목이 마릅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예쁜 수익까지 잘 챙겨드리고 고민 해결까지 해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을 위한 한 걸음 잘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스은트 토큰 지지 구간 명확히 보여지는 구간이죠. 이 정확히 보여지는 이 지지 구간에서 여러분들 고점에 물렸다면은 반드시 물타기의 본전 탈출 플러스로 수익까지 챙겨 가셔야 하고요. 제가 드리는 이 복수 코인으로 스은트 코인 물린 것 그 이상의 수익까지 가져가시기를 바랄게요. 정확한 타점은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스은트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팔 퍼센트대부터 보통 이십 퍼센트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뭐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뭐 육백 퍼센트대, 사백 퍼센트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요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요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어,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구월 이십오일 기준으로요. 열한 시 삼십 분 매수가 기준으로 백육십오 퍼센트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천 퍼센트 수익 났다더라, 뭐 세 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백 퍼센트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이십사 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